안녕하세요. 블루밍마켓입니다. 제가 오늘 가져온 옷은 아주 깜찍한 트렌치코트? 네, 트렌치코트입니다. 봄에 입을 수 있는 요거는 이제 그냥 보세요. 특별히 브랜드가 없어서 제가 아주 싸게 올릴 예정이고요. 이거는 학생분들, 뭐 고등학생이나 대학교 초년 분들에게 아주 잘 어울릴 거예요. 저도 그때쯤 입었는데 이게 보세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입으면 예뻐가지고 제가 <laughs> 딸 낳으면 물려주려고 그랬는데 딸을 못 낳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냥 가지고 있다가 어 이렇게 올려봅니다. 어, 여기 뭐 각 잡힌 곳도 없고 그냥 이렇게 편안한, 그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라서 물 세탁 그냥 한번 하시고, 어, 옷은 말릴 때가 중요하거든요. 물 세탁하시고 옷걸이에 착착 잘 펴가지고 걸어서 말리시면은 형태 그대로 유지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런데 접히지 않게 잘 펴서 말리시면 되고 그냥 물 세탁하시고, 네, 안감 요렇게 있고 여기는 버튼은 없는데, 네, 그냥 이렇게 요런, 요런 스타일의 버튼이 달려있고 양쪽에 주머니 있어요. 이렇게 있고, 네, 보세 옷이라 마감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그냥 뭐 그냥 입을만 하다? 예뻐, 데, 디자인이 되게 예뻐가지고 제가 못 버리고 이렇게 판매를 <laughs> 합니다. 뒤쪽에도 이렇게 허리 잡아줄 수 있는 스트랩 있고요. 네, 되게 입으면 깜찍한 스타일이라서 네, 마음에 드시면 블루밍마켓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